이혼 가정에서 태어나 어려서부터 어머니를 한 번도 보지 못하고 자라왔고 이제는 성인이 되고 결혼도 한 상태에서 만약 지금에서 어머니를 보게 된다면 어떤 기분일까요? 꿈에 그리던 어머니를 만나 너무나도 행복한 분들도 계실 테고 나를 저버리고 간 원망스러운 어머니를 뵙게 돼서 슬퍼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하지만 이보다 못한 상황은 찾을 수 없어 만날 수도 없는 상황입니다. 제가 수많은 사람 찾기를 도와드리고 있지만 그중 가족 찾기는 매우 성공 확률이 높은 사건입니다. 법적으로 가족관계의 사람을 찾는 일에 크게 어려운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렇지만 나를 낳아주시고 가족관계에는 올라와 있지 않는 친어머니를 찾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정말 쉬운 일이 아닙니다. 어머니의 정보를 알아야 찾을 수 있는데 정보의 정확성을 아버지와 친척분들의 말만 믿고 찾아보셔야 하기 때문에 성공 확률이 낮을 수밖에 없습니다. 거기다 지금 와서 친어머니를 찾는다고 하면 가족분들이 적극적으로 나서서 도와주는 경우는 드문 일입니다. 아무리 친어머니를 찾는다고 해도 부정확한 정보들로는 찾을 수 없는 일입니다. 안타깝지만 이게 사실이고 팩트입니다. 하지만 아직도 많은 분들이 부정확한 정보들을 가지고 가족 또는 친구를 찾기 위해 불법 흥신소나 이상한 곳에서 상담을 받고 의뢰를 맡기고 계십니다. 당연히 결과는 안 봐도 뻔하죠. 부정확한 정보, 즉 이름과 나이만으로는 사람을 찾을 수 없는 일입니다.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누군가를 찾고 계시는데 정보가 부족하다면 이런 곳에 시간 낭비하지 마시고 차라리 제 채널에 다양한 사람 찾기 영상들을 시청하시거나 저에게 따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그분을 찾을 수 있는지 없는지 그 성공 확률만이라도 정확하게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저와의 상담만으로는 비용이 전혀 발생하지 않습니다. 저한테 반드시 사람 찾기를 맡겨달라는 말도 아닙니다. 단지 찾을 수도 없는 정보들로 고생하지 마시고 어디 가서 사기 피해 당하시지 말라고 정보의 확인만이라도 해드리겠다는 겁니다. 누군가를 찾고 계신다면 정보의 확인 정말 중요한 일입니다. 누군가를 찾기 전 저한테 정보의 확인만이라도 받으신다면 정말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유선 상담 번호는 이 영상의 더보기란에 남겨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